TV판 시즌 10번째 헨리의 활약편에서 처음 등장한 로키는 화낸 적이 한 번도 없는 착하고 친절한 증기 크레인입니다. 시즌 10번째 새 친구 로키 편에서 로키를 처음 본 고든과 에드워드는 스스로 움직이지 못한다는 이유로 로키를 허울뿐인 껍데기라 부르며 별로 쓸모가 없을 거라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로키는 이런 비난을 들었는데도 에드워드가 도와달라는 말에 불평 없이 도움을 주었고, 시즌 18번째 물에 빠진 더크 편에서는 제임스가 물에 빠진 덕을 구해야 한다며 준비 안 된 로키를 급하게 끌고 가는 바람에 기중기로 신호등을 망가뜨리는 사고를 내게 되었는데요. 로키는 제임스에게 불만을 가질 만도 했지만 제임스를 탓하지 않고 사장님께 자신의 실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모델 애니메이션에서는 로키의 화난 얼굴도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화낸 적이 없는 로키에게는 쓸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로키는 선로 위에서 일하는 증기 크레인으로 하비와 다르게 동력이 없어 스스로 이동하지는 못하지만 하비가 들 수 없는 고든이나 헨리도 거뜬히 들 수 있을 만큼 힘이 셌는데요. 얼마나 힘이 센지 극장판 수수께끼 해적선과 보물찾기 편에서는 토마스가 동굴에 빠지면서 찾은 해적선을 혼자서 꺼내기도 했습니다. 로키는 힘이 센 만큼 무게도 많이 나갔는데요. 토마스와 퍼시가 로키를 처음 끌려고 할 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시즌 19번째 로키 구조대 편에서는 로키의 고정장치가 큰 바위에 부딪혀 탈선하게 되자 벨, 부치, 해롤드, 플린이 모두 힘을 합쳐 간신히 선로 위로 올릴 수 있었습니다. 로키는 소도어 구조센터의 일원으로 선로에 있는 장애물을 치우거나 탈선한 기관차들을 구조하는 일을 주로 했지만 자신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가서 기꺼이 도움을 주었는데요.
시즌 12번째 요란스러운 브레이크 편에서는 리버브릿지를 수리하기도 했고, 시즌 16번째 쓰레기 열차가 갑니다 편에서는 위프의 쓰레기 처리장에서 사방에 떨어진 쓰레기를 다시 담아주기도 했으며, 시즌 19번째 토드와 고래 편에서는 고래를 구조하기 위해 짐차로 옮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블루마운틴 미스터리 편에서는 블루마운틴 채석장에서 돌을 옮겨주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로키는 특이한 외모와 일하면서 내는 소음으로 본의 아니게 친구들에게 겁을 준 적이 있는데요. 시즌 16번째 퍼시와 브랜던 부두의 괴물 편에서 에드워드는 안개 낀 선로에서 로키의 기중기를 보고 브랜던 부두의 괴물로 오해하기도 했고, 시즌 19번째 공포의 괴물 눈사람 편에서 헨리는 제임스를 끌어올리는 로키의 소리를 듣고 공포의 괴물 눈사람으로 생각하고 무서워하기도 했습니다. 로키는 실수가 거의 없지만 딱 한 번 실수를 한 적이 있는데요. 시즌 13번째 퍼시의 특별한 소포 편에서 로키는 메이비스의 화차에 슬레이트 더미를 떨어뜨려 퍼시의 소포를 지저분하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로키는 랜섬 앤 레피어 45톤 스팀 브레이크다운 크레인을 모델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